자, 오늘은 제가 오사카에서 먹었던 식당들을 구몬 선생님 마냥 핵심만 쏙쏙 뽑아서 정리를 해봤고, 거기에 영상엔 차마 쓰지 못한 짜투리 뒷고기 같은 길거리 음식들과 알고 싶지 않았던 꿀팁들도 꽉꽉 눌러 담았으니 바로 한번 Let's get it! 먼저 제 맘대로 선정한 worst 3 중 하나는 이치란 라멘입니다. 일단 이치란 라멘은 오사카 갈 계획이 있는 분들 중 모르는 분들이 없겠지만 과연 그 정도인가 싶을 정도로 무난했어요. 그럼에도 이름값인지 일반 라멘집에 비해선 비싼 편이었는데 제가 느끼기엔 약간 전주에서 전주 비빔밥 사먹는 듯한 느낌이었달까? 굳이 억지로 상징성을 갖다 붙이지 않는다면 그저 그런 맛이었고, 저 같은 경우는 유니버셜 스튜디오를 아침부터 조질 예정이었기 때문에 이치란 라멘을 아침 일찍 후루룩 했어요. 술 먹고 24시간 해장국 조질 때 맛을 크게 생각 안 하듯이 이렇게 다른 목적이 있어서 이용하기엔 나쁘지 않다. 두 번째는 미즈노라는 곳입니다. 여기는 미슐랭 빕구르망 7년 연속 선정된 집인데 제가 간 곳들 중에선 가장 웨이팅이 길었던 집이지만 개인적인 만족도는 그닥이었습니다. 오코노미야키는 생각보다 물컹하지 않아서 괜찮았지만 야키소바 같은 경우엔 제 입에 좀 짠 편이었는데 과장 좀 보태서 이거랑 물만 충분하다면 사하라 사막도 횡단할 정도. 세 번째는 쿠시카츠 다루마입니다. 여기는 난바 인근에만 3곳, 저희가 간 스텐카쿠 근처에만 4곳이 있는 유명 체인점 중 하나인데, 일단 제가 간 곳은 신세카이 본점이었고 여러가지 튀김꼬치들은 무난했으나 거의 마지막에 먹은 메추리알 튀김에서 이상한 맛이 나더라고요. 저만 그런 게 아니라 같이 간 친구는 배틀 정도였으니 제 혓바닥이 고장난 건 아닌 것 같은데 맥주로 가글할 정도로 끔찍했어요. 그래도 worst라고 한 곳들도 저한테만 좀 아쉬웠던 곳들이지 대부분 구글 평점이 높은 곳들이기 때문에 여러분한텐 베스트가 될 수 있으니 그저 하나의 의견으로 참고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그럼 이제 베스트로 가보자고요. 여기는 베스트 두 개 중 하나인 무기토 멘스케라는 곳인데 여기는 라멘으로 미슐랭 빕구르망에 선정된 곳입니다. 근데 빕구르망 이런 걸 떠나서 제가 또 오사카를 간다면 다시 한번 가보고 싶은 유일한 곳이랄까? 우리나라로 치면 양념치킨 맛있는 곳이 너무 많지만 외국에선 아무리 날고 기는 치킨집을 먹어본들 한국 양념치킨을 압도할 만큼 맛있는 곳이 있을까 싶은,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여기보다 맛있는 라멘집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한국에서는 좀처럼 보기 힘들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아, 물론 한국에서 라멘집을 안 가봐서 잘 몰라요. 그래도 제가 그렇게 느꼈었다는 거를 말해주고 싶었고, 나머지 베스트 한 곳은 몽조라는 곳인데 여긴 다시 가보고 싶다기보다는 일본에서 이자카야는 4곳 정도 갔는데 제일 맛있었고 제일 저렴한 편에 한국 사장님이라 심적으로도 편했던 곳이었습니다. 일단 오마카세 7종이 거의 한국 반값 수준으로 저렴했고 그 라인업마저도 채소 없이 고기로만 그득 채워주신다는 점에서 상당한 감동의 물결이 있달까? 그 외 추가 주문한 애들도 한국인 입맛에 크게 짜지 않을 정도로 간도 적당해서 좋았습니다. 그 다음은 노미오다의 음식점 두 곳인데 한 곳은 아부리아라는 야키니쿠 집입니다. 여기는 꽤나 많은 종류의 고기들을 꽤나 괜찮은 퀄리티로 꽤나 맛있게 즐길 수 있었던 곳이라 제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만족했지만 가격이 술 무제한 고기 무제한에 5만원 정도 해서 지갑을 박살내기 때문에 입에 안 맞으면 상당히 빡이 치는 상황을 유발할 수 있어 베스트에는 넣지 않았고요. 그래도 본인이 술도 좋아하고 고기도 좀 친다, 그럼 무제한으로 한번 혼쭐 내주기엔 괜찮은 곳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곳은 진짜 일본 음식점이구나 할 정도로 일본 감성이 덕지덕지 붙어있는 미즈카케차야라는 곳인데 여기는 주류만 무제한이에요. 근데 이 주류 무제한도 코로나 이후로 많이 없어졌는지 찾기가 어려운 편이라 여러가지 주류를 맛보고 싶다면 괜찮은 곳이고, 안주는 그냥 무난합니다. 가격은 저렴한 편에 특출나게 기억에 남는 것도 없지만 그렇다고 뭐 크게 맛없지도 않은 아주 무난한 맛이었다. 그 다음은 키타타케 우동이라고 미슐랭 빕구르망에 선정된 우동집인데 제가 시킨 메뉴가 망했어요. 생강튀김이 그득그득 올라간 우동이었는데 이 메뉴는 망했지만 다른 메뉴인 냉우동과 돈가스 카레 세트에서 희망을 받죠. 여기서 느낀 미치도록 바삭한 식감과 입안을 휘젓는 카레의 맛 때문에 새우튀김도 한번 시켜봤는데 잘하더라고. 그러니까 여기는 저는 다시 가지 않겠지만 만약 간다면 튀김이 잔뜩 올라간 우동과 카레를 시켜 먹으란 말을 하고 싶고, 마지막으로 아카마루라는 곳인데 여기는 일본 유튜버 분들이 도전 먹방을 많이 하러 온다는 곳이라 그만큼 양이 아주 살벌했어요. 그렇지만 저희처럼 도전을 하지 않고 성인 두 명이서 가볍게 부수기엔 나쁘지 않았고 퍽퍽한 가슴살이 아닌 다리살을 이용했습니다. 그래도 거리가 난바역에서 좀 멀리 있기 때문에 굳이 추천하진 않지만 근처에 있는 해유관을 갈 예정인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려서 먹기엔 괜찮을 것 같다는 말과 함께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깝! 호라이 만두는 다 먹어보진 않았지만 교자는 그저 그런 편인데 10개 380엔하는 고기 완자가 찐입니다. 구로몬 시장에 상당히 많은 먹거리와 구경거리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먹어본 딸기모찌는 굳이 추천하지 않아요. 빅맥은 진짜 어디서나 맛이 똑같고 일본에만 파는 데리야끼 버거는 우리의 불고기 버거랑 비슷합니다. 유니버셜 스튜디오 입장권과 패스권은 교환 환불이 불가능하고 개인적인 차이는 있겠지만 마리오 월드 내에 있는 기구들은 상당히 노잼이더라고. 그리고 삼각대와 셀카봉을 들고 입장할 수 없기 때문에 주의하시고, 주유 패스로 무료 이용할 수 있는 시설들은 약 40개가 있는데 그중 많이 사용하는 우메다 스카이빌딩 공중정원의 무료 이용 시간은 16시까지입니다. 또 수상버스 아쿠아라이너라는 걸 탈 수 있는데 약 40분 동안 천천히 운행해서 성격 급한 사람들에겐 꽤 답답하며 통유리창이라 더운 날 가면 구워지기 딱 좋았습니다. 그리고 스텐카쿠의 타워 슬라이드도 탈 수 있는데 짧지만 생각보다 재미있고 줄도 거의 없는 편이니 들린다면 한 번쯤 이용해보시고, 여행 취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관광객들이 아예 없는 지역의 게스트하우스는 상당히 저렴한 편에 저희처럼 운 좋게 예약이 없으면 사장님도 없이 통으로 사용할 수 있을 수도.